사랑하는 성도님, 혹시 지금 이 영상을 그냥 스쳐 지나가려 하셨나요? 아닙니다. 오늘 이 순간은 하나님께서 성도님의 기도와 눈물에 응답하시기 위해 준비하신 만남입니다. 밤마다 흘린 눈물, 홀로 올린 간절한 기도, 주님은 잊지 않으셨습니다. 혹시 이렇게 부르짖은 적 있으신가요? 하나님, 정말 살아계신다면 저에게 증거를 보여주세요. 지금 들려오는 이 말씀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. 주님은 말씀하십니다. 지금의 자리, 지금의 고통은 영원하지 않다. 내가 너를 위해 새로운 길을 열어두었다. 그리고 그 길은 단순히 조금 더 나은 자리가 아닙니다. 앞으로 성도님께 허락될 새로운 시즌은 지금까지의 은혜보다 10배 더 큰 은혜, 10배 더 강한 믿음, 10배 더 풍성한 기쁨이 넘쳐나는 자리입니다. 마치 새로운 집의 열쇠를 받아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성도님을 그 축복의 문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. 이 메시지를 마음으로 받고 삶으로 반응해 보세요. 좋아요를 눌러 당신의 믿음을 고백해 주세요. 이 영상을 저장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자주 기억하세요. 이 축복의 메시지가 필요한 5명의 지인에게 공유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세요. 댓글에 주님 듣고 있습니다 라고 남기며 당신의 순종을 주님께 올려드리세요. 하나님은 당신의 삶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. 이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의 다음 시즌으로 당당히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아멘.